모든 종류의 남녀 관계는 특정 순간에 파트너에게 내가 더 중요하거나 혹은 덜 중요하게 느껴질 수 있는 많은 변화와 흐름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자기 업무나 혹은 가족의 건강 문제와 같이 중요한 일을 겪는 동안 한 사람은 내가 약간 뒷전이 되어버리는 느낌을 자연스럽게 얻게 되죠. 하지만 지금 내 옆에 있는 연인이 항상 나를 위해서 뭔가 힘을 쓰긴 하지만 내가 그 사람의 우선순위가 아니라고 느껴진다면 일단 한 발 물러나서 그 관계를 다시 평가해 볼 때이기도 합니다. 이때 전문가들은 몇 가지 사항을 고려해 보라고 하네요. 우선 첫 번째로 파트너가 기념일에 신경을 쓰지 않는 경우입니다. 사실 남녀 사이에 기념일을 챙기는 것은 그 관계의 이정표와 같죠. 다시 말하면 너와 나의 감정의 속도가 얼마만큼 유지가 되고 있으며 그리고 그 감정의 방향이 과연 올바르게 나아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기 아주 좋은 것이 바로 기념일입니다. 우리는 기념일을 통해서 너와 나의 감정의 기울기를 정말 제대로 측정할 수가 있죠. 마음이 떠난 사람의 생일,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1000일, 2000일 지겹기만 하죠. 물론 어떤 사람들은 생일이나 기념일을 그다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 관계가 망할 가능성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의 파트너가 여러분의 생일을 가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잠재적으로 심각한 정서적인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촉매제가 될 수 있죠. 만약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이러한 기념일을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 라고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여러분의 요청을 일관되게 무시한다면 이것은 여러분의 욕구뿐만이 아니라 아마 여러분 자체도 그 사람의 인생에서 우선순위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죠. 둘이 있지만 혼자 같은 경우. 사실 우리는 이것을 매우 본능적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그 사람의 우선순위로 여기지 않는다는 것을 감지하는 우리의 본능은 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심리학자 안토니아 홀에 따르면 우리는 우리가 이미 어떤 사람으로부터 버려졌다고 느끼는 것을 본능적으로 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연인 관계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사람으로부터 버려졌다는 느낌을 받을 때 우리의 마음속 깊이 어딘가가 계속 찔리는 그러한 느낌을 자주 받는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사랑 관계의 끝남을 본능적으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본능을 의심한 채 그 사람과 불필요한 소통을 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돌아설 때를 알고 돌아서는 그 사람의 뒷모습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누군가와 아주 진지한 관계를 하게 되면 상대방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물론 파트너가 언제나 우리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는 없지만 노력하는 것과 그리고 방치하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죠. 직접적으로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일관되게 노력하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여러분의 요구 그리고 그 관계를 우선순위로 여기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만약에 내 메시지에 2시간 내에 대답하지 않으면 나는 정말 싫어. 그리고 적어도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나에게 미리 연락을 주었으면 좋겠어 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노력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것 자체가 이미 문제의 씨앗이죠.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가지고 있는 헌신의 정도, 그것이 겨우 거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싱글 라이프 스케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커플이 서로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하는지에 대한 다양한 의견은 있을 수가 있죠. 문제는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독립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반면 또 일부는 너무 오랫동안 떨어져 있는 것을 원하지 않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간값 어딘가에서 잘 쇼부를 쳐서 만남을 이어나가야죠. 물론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싱글 라이프 스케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여러분과 중간 지점에서 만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최우선으로 고려해 봐야죠. 여러 번의 대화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지점에서도 타협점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그 사람과 함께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는 공통분모를 하나라도 더 만들어 갈 때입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지금 하고 있는 남녀 관계에 라벨을 붙이는 것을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헷갈리게 한다라는 것이죠. 과연 내가 저 사람의 남자친구인지 여자친구인지 혹은 연인인지 이러한 모든 로맨틱한 라벨을 거부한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과 정서적으로 같은 페이지에 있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것은 우선순위를 넘어서 그냥 그저 그런 관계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지금 당장 헤어져도 아쉬울 것이 없는 사람들이 보통 이런 행동을 아주 많이 합니다.
아마 속으로는 넌 나의 여친, 남친이 되기에는 부족해. 조금 더 자격을 갖추고 와. 이런 무언의 목소리를 여러분들과 데이트할 때마다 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여러분의 파트너가 여러분과 다투지 않는다면 이것은 잠재적인 문제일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인 다니엘 포시는 자신의 실무 경험을 돌아봤을 때 이혼을 앞두고 있다는 많은 커플들 사이에서 왜 도대체 저들은 싸우지 않을까, 이 점을 굉장히 궁금해한 적이 많다고 합니다. 물론 양측 모두 상대방이 느낄 수 있는 부정적인 감정에 대한 충돌을 피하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에서 싸움을 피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개방적인 의사소통에는 이러한 접근 방식은 굉장히 적절하지 않으며, 만약에 어떠한 사소한 다툼이라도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것은 상대방을 나의 우선순위 밖으로 밀어내는 그러한 느낌을 전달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의 파트너가 오로지 육체적인 측면에만 집착하고 또 이것 때문에 여러분이 괴롭다라고 하면 이것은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종류의 관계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지 않다는 아주 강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지 어울리는 것만 좋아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며, 그리고 그 사람들은 너와 나의 관계는 이거면 충분하지라고 생각할 가능성도 아주 높죠. 마지막으로 관계가 진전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의 지인 중 어떤 사람도 만난 적이 없다라고 하면은 여러분은 아마도 그들의 인생에서 우선순위가 아닐 수 있습니다. 사실 남녀가 얼마 동안 함께 했다면 적어도 상대방 지인 몇 명쯤은 알고 있어야 하겠죠. 물론 이것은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만 분명히 그 사람이 나름대로 활발한 사회활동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그 사람의 지인들에게 소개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것은 분명한 경고 표시가 될 수가 있으며 반성의 순간을 필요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보다 넓은 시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내가 지금 누군가를 만나고 있는데 나는 과연 그 사람의 우선순위인가 아닌가, 그것이 헷갈린다면 그것은 분명 그 관계에서 약간 거리를 둔 채 관계의 깊이를 재어볼 때입니다. 어린 왕자의 작가 생텍쥐페리가 이렇게 이야기했죠. 사랑은 서로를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을 같이 응시하는 것이다. 인생의 방향이 맞지 않는 연인 관계를 이어나가고 계신가요? 바로 지금 그 사람을 불러내서 여러분의 속마음을 이야기하십시오. 대화와 타협이 되지 않는다면 이제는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때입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